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다들 눕고 있구만. 그래, 나를 존중해라.
형태가 뭐야 대체?
야!
난 어?
국사무쌍!
뭐라고?
뭐라고!
진짜 잘한 씨발! 뭐야 이거 씨! 말이 돼! 아 지랄 말고!
다행이다.
야 뭐야! 우와! 야 왜 이래? 못 내겨 못 내겨 못 내겨! 야 세계가 바뀌었다! 세계를 가르는 일격! 그럼 저도 한 수 올려도 되겠습니까?
그래.
감히 여기에 넘어도 되겠습니까?
걷다가 왜 두는 겐가?
왜 눕는 거지?
팀장님 조금만 생각하시면 저 여갈량의 속셈을 알아차릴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놔보도록 하게.
이거 여기로 이렇게 3, 3 여기로 이렇게 가려는 거네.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를 맞게 만들려는 속셈이겠지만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라고?
주군이 늘 생각하던 걸 생각하십시오.
야 이 개자식 이 털복숭이 새끼!
역시 주군이십니다. 역시 주군이십니다.
아 진짜 미치겠다. 개쪽팔리다 씨발.
직장인들아 아전 개백수라 안함 시옥기역.
아 이게 인트로 곡이구나. 오. 침대 밑에 여자. 침대 밑에 남자의 반대말은 침대 위의 여자? 오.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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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마크 켜라 좆대 저거 진짜.
혼자 따로 마크 걸리면 진짜 개꿀잼이긴
좆대 저거 진짜로.
걸리면 진짜 답도 없어.
잠시만.
잠깐만, 안돼, 안돼.
아, 조졌다 이거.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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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다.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좆됐다, 진짜 좆됐다.
아, 개조졌다 이거.
야,
아 씨발, 야!
진짜 안돼.
잠깐만, 마크는 안 돼, 마크는 안 돼.
진짜 안돼, 진짜 안돼.
잠깐만, 진짜 마크는 아니야?
진짜 안돼. 개씨발. 야, 야, 진짜 절대 마.
야, 좆됐다. 아, 좆됐다. 자, 마크
자, 마크 써볼게요.
이거 진짜예요?
나 말했잖아, 씨발.
진짜예요?
씨발, 내가 말했잖아. 마크가 자꾸 눈앞에 아른거린다고.
마크 껴, 이 새끼야.
이분 사람 아니었을걸? 뭐 요정이었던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지, 아니었을 거야. 와. 아, 미안합니다. 보자마자 눈에 거기밖에 안 들어와서요. 외모 평균이 50이고요. 뭐 원빈 90.
원빈이 90밖에 안 돼.
뭐 15 하면은 이제 옆에 있는 좀비가 와가지고 얼굴 딱 보더니 와 씨발 에반데 이러고 지나가는.
아니 좀비가 오슈 야 이건 아닌데 하면 어휴.
어우씨.
그런 느낌.
녹화 시작해도 될까요?
네.
인터넷 방송인 여까님이라고 하시고요. 오늘 주제에 맞게 이제 furry십니다. Furry 맞으신가요?
뭐 좋아하죠.
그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Furry는 어떤 게 furry가 기준이에요?
유명한 짤이 있거든?
네. 아 바로 이거 자료 화면을 써야겠다.
레바님 얘기하신 게 있거든? 사람이 동물인 척하면 수인이고 동물이 사람인 척하면 furry랬어. 너 해봤니? 푸가?
아니요, 안 해봤습니다.
애들을 포탄으로 쏘는 게임이야 그거.
네?
미취학 아동을 대포에 넣고 쏴! 죽어!
꾸러기 수비대라는 애니메이션 옛날에 봤었어요. 걔네가 furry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치? 맞지? 하다못해 미키마우스도 furry. 우리가 소닉을 하면서 테일즈를 골라가지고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옆에 있던 애가 야 얘는 씨발 다 벗고 댕기네 개꼴리네라고 말하면 얘가 이상한 거잖아.
아, 그러니까 테일즈랑 섹스하고 싶다고.
그래 좀 그렇잖아.
네.
그리고 미키마우스를 보고 발기하진 않잖아.
동물의 숲 야짤 이런 것 좀 찾아봤어야 되는데, 아 그게 아니고 그냥 코끼리를 상상하지 마세요라고 하면 코끼리.
아, 맞아. 요시 위에 탔다고 발기를 하진 않잖아.
제가 혹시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코끼리를 상상하지 말라고 코끼리를 상상한다는 거? 생각해보니까 저 뭐야 단군 안경 때도 환웅 웅녀였잖아요. 우린 다 털에 다
너무 강하다.
그리고 왜 로키는 말이랑도 했는데?
저 방금 코끼리 얘기 드리지 않았나요? <laughs> 제가 죄송해요. <laughs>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알고 싶나?
도박 카드가 없으면 패스하시면 돼요. 레이즈. 아, 나 돈 모이는 거에서 꺼냈어? 아, 그래?
꺼냈는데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남의 돈을
나 내가 몰라, 진짜 몰랐어. 진짜로.
이 양반이 남의 돈을 김바이를 치고 있어.
아니 근데 그걸 모르시면 어떡해요, 할아버지?
아니 내 돈인지 몰랐지.
진짜 몰랐어, 진짜.
아니 이 미친 양반 아니.
아니, 개어이 없네. 야, 이거 영화 나오기 전에 그 대규모 회담에서 그 대화명 버튼 누르고 죄송합니다. 제가 임기 중간에 한 번만이라도 웃겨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이랬으면 씨발 저거 인정이긴
야, 보러 가자.
한번 그 <laughs> 진짜 존나 개그맨이었을 텐데.